헤매이듯이 나의 영혼을 찾기 위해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숨쉬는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 위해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이천이십사 년 시월 둘째 주 주일 예배를 삼위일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교독문 팔십오 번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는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모두 자리에 앉아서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참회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죄를 고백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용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어, 이고은 중등부 부회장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 중고등부가 서로를 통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서로를 이해하고 도와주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학업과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주님의 지혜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용기 있는 마음으로 살 수 있게 하시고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며 배려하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오늘 나눈 이야기와 기도가 주님의 뜻 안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항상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젊은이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큰 사랑을 인하여라는 제목으로 강미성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혹시 성경책 다 가지고 있나요? 네, 성경책 에베소서 어, 신약 성경 삼백십일 쪽입니다. 신약, 구약, 신약 두 쪽이죠. 신약은 예수님 딱 태어나시고 예수님 이야기니까 있는 게 신약이죠. 네. 새로운 약속이라고 해서 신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신약 성경 삼백십일 쪽입니다. 네. 여기 다 거의 다 계신 것 같으니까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 또 저는 항상 말씀을 읽을 때마다 느끼는 게 어, 뭐, 무슨 설명을 해서 은혜가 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읽는 그 자체로, 말씀 자체로 참 은혜가 된다라는 것을 어, 항상 느낍니다. 오늘은 우리 종교개혁 그 한 삼 주차입니다. 원래는 오늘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은혜에 대해서 먼저 하고, 왜냐면 다 연, 연결되어 있거든요. 다 똑같은 거라서 연결되어 있어서 은혜부터 이렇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계속 지금 루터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교개혁 답사를 오래 갔다 왔잖아요. 갔다 오면서 거기 계신 루터교 목사님이 경호하신 분이 이렇게 막 설명을 해주시는데 저희는 배경 지식을 알고 가는데도 막 너무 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막 설교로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영상으로 보는 게 우리 친구들한테 더 임팩트 있게 와닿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저 뒤에 보면 금색 보이나요? 원래 저 갈색으로 조그맣게 만들어 봤다가 너무 없어 보여서 제가 금색 라카로 칠했는데 저게 루터의 신발이라는 겁니다. 뭐냐면 저게 보름스라는 곳에 가면 루터가 우리가 구십오 개조에 반반문구 붙였잖아요. 그리고 이 년 뒤에 이제 교황청에서 파문당하고 이제 황제가 제국회의를 열 때, 물론 루터의 일만이 아니고 전체 제국에 있는 일들을 상의하려고 모인 자리에서 루터의 일을 해결하려고 카를 오 세가 회의를 엽니다. 거기서 루터한테 네가 이때까지 했던 거 교황청이나 교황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권위에 도전했던 것들, 것들에 대해서 바꿀 의향이 있나 물었을 때 어, 음, 루터가 하루 동안 생각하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답변을 하거든요. 그 철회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나, 불태워져서 지금 그, 그것이 공원이 되고 저게 루터의 신발이라고 거기는 청동으로 되어 있는데 청동 색깔을 제가 구할 수가 없어서 만들 수가 없어서 그냥 저 금색 라카로 뿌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독일의 보름스에 있다 생각하고 저기 미션이니까 안에 들어가서 신발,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고 양말 신고 들어가도 되니까 들어가서 그 기념사진 찍고 요거를 미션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 루터, 혹시 루터 영화 본 친구들 있나요? 이게 조금 오래된 영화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 처음부터 한번 예전에 나왔을 때 본 적이 있는데 어, 저도 루터에 대해서 잘 몰랐다. 그 영화를 보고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맥을 좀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이 조금 편집해가지고 우리가 설교 들었던 부분에 대해서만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한 이십 분 동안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 루터가 이제 집에서 에르푸르트 대학에 돌아가면서 낙뢰를 만나고 이제 회개하는 장면하고 그다음 면죄부에 대해서 이렇게 반발. 근데 루터 영화 처음부터 끝까지 꼭 보세요. 왜냐면 중간중간에 서사가 많은데 루터가 그냥 단순히 면죄부에 대해서 매개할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정말 엄격하고 너무 무서운 교회에 대해서 사제가 올 때마다 성찬이라고 해서 또 헌금을 또 교황청에 바쳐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마음이 많이 힘들어하고 이럴 때 어, 루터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했는지 그런 이렇게 숨겨진 부분 이야기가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우리 친구들 한번 쫙 다 한 시간 반 정도 되니까 이렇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 얘기도 있고 이렇게 배경 설명을 좀 하자 하자면 루터가 살았던 시대 가장 부패가 극심했던 시대입니다. 어, 교황이 가장 이렇게 부패가 극심했고 근데 그 이전에 페스트가 많이 유행을 했어요. 그럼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죠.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에 걸렸다 이런 얘기도 있을 때 결국은 왜냐면 그 시체를 치우면 페스트라는 게 전염병이잖아요. 쥐에 의해서 옮겨지는 병인데 그것을 옮길 때마다 가족들이 죽어나가고 하나님의 저주일 수도 있으니까 그 사제들이 그걸 막 치우게 되는 거예요. 치우다 보니까는 어? 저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정말 거룩한 사람인데 나보다 먼저 죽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페스트 때문에 유럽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죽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제들이 많이 죽은 상태에서 예전에는 사제를 그러면 뭐 귀족들이나 정말 공부를 많이 했던 사람들에게 사제에게 서품을 줬다면 이제 페스트 이후로는 어떻게 돼요? 사, 사제 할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laughs> 많이 죽으니까. 그래서 뭐 준비가 되지 않아도 우선 사제 서품 어느 정도 신앙이 있다 싶으면 사제 서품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교육을 시키고 이런 식으로 조금 방향을 틀어, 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교황청에 이렇게 이제 로마 카톨릭 교회가 조금 이렇게 좀 쓰러져 가는데 그래서 이때를 되게 로마 카톨릭에서도 되게 좀 숨기고 싶어하는 그런 아픈 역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보면서 또 함께 말씀을 간단하게 나누겠습니다. 이거 보면서 아, 우리 롬, 아, 루터가 죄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고민했는지, 아, 나는 누구의 말을 순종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 물론 우리 목사님이나 영적 지도자들, 서-, 신앙의 선배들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경청을 해야 됩니다. 그거는 절대로 버려서는 안 되는 거지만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어떤 것을 결단할 때보다는 어, 말씀, 결단할 때 말씀을 또 기준으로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인물 하나의 루터였습니다. 무조건 루터가 되게 막 개혁적 막 이렇게 하려고 했던 사람 아니었어요. 그냥 하나님 말씀 앞에 비춰서 이것을 잘못했다고 여겼던 거 그냥 나누고자 했는데 그게 막 등불처럼 막 번졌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말씀 앞에서 이걸 보면서 아, 나는 어떻게 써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나중에 시, 우리 윤사 공부하는 고등부 친구들 알겠지만 이렇게 유명한 실존 철학자 왜 키에르케고르 이런 분들이 아버님이 루터교 목사님이고 이렇게 다 영향을 이렇게 받아서 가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런 시점에서 한번 같이 영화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도 이야기가 더 있는데 어, 루터가 파문당하고 성경을 번역하는 거기까지만 제가 영상에 담았거든요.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간에 딱딱 끊고 해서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 당시에 그러니까 한 거의 천백 년 동안 라틴어로만 이렇게 성경을 아마 조, 졸았어요. <laughs> 갑자기 지금 전부 다 눈부셔가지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이 천백 년 동안 라틴어로 사용된 성경책을 사용하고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어, 우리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교육받지 않은 사제들이니까 라틴어도 잘 모르는데 또 성경을 해석하거나 뭐 이렇게 하기 더 힘들었겠죠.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루터가 성경을 번역하는 부분입니다. 독일어로. 그 전에도 독일어로 된 성경은 있었지만은 어, 루터가 이렇게 우리 어디서나 누구든지 쉽게 볼 수 있는 단어를 사용해서 성경을 번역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의가 있는 어, 부분입니다. 그 신약 성경을 이렇게 해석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영화 보면서 처음에 딱 보니까 어때요? 거의 제가 중간에 잘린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루터가 기도하는 부분이거든요. 정말 결벽증에 걸린 사람처럼 막 이렇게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너무 자극적일 수도 있겠다. 정말 우리가 정말 미친 사람처럼 기도하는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렇게 막 기도를 하는 거 너무 배우가 연기를 잘해주셨는데 진짜 그럴 수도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여섯 시간 동안 회개만 했던 사람이 바로 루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자극적인 부분에서 잘라냈는데 여러분은 한, 내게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정말 오늘 말씀 읽은 것처럼 그 큰 사랑을 위하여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그 죄악의 하나에도 똑같이 보석을 해, 보석이라는 좀 만족하다는 그런 의미인데 네가 이거 잘못했으니까 백 원 내놔, 이거 잘못했으니까 벌 십 분 동안 서, 이런 하나님입니까? 한번 우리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중세시대 때는 정말 무서운 하나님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가 또 하나 또 생각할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은혜라고 하잖아요. 그 우리가 루터가 그 보름스 회의에서 철회하지 않았던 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이런 부분입니다. 교황의 권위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우위에 있다. 교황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시다. 이런 부분들을 철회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정말 그거는 양심에 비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나의 양심은 어떤가? 어, 나, 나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권위가 하나님의 말씀인가? 또 뭐 나의 생각인가? 우리가 나의 생각을 쫓아가면 <laughs> 우리가